우주적 썰왕썰래 첫 번째 주제는 유에프오인데요. 그 유에프오와 아주 밀접된 그런 물건이 이 안에 들어있다고 합니다. 자, 미스터 황. 예, 나와서 살짝 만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져봐.
자, 살짝 와서 한번 눈 감고.
눈, 눈은 막.
아, 움직여.
어머!
어? 아, 뭐 움직여. 살아있어.
거, 거기부터 만지게요?
어, 겁이 너무 많아. 겁이 너무 많아.
어, 뭐야.
어, 뭐야?
<laughs> 어머.
뭐야? 괜찮아?
괜찮다.
어, 이게 되게 딱딱해.
뭐예요?
모양이 어때요?
어, 모양이? 어, 이거 되게 운동기구 같은 느낌이야.
아, 야, 진짜?
운동기구?
네.
아, 아령 느낌?
이, 이거, 이거 바닥에 미는 거 있잖아.
아, 아.
슬라이드 그거.
아.
그런 느낌이야.
아.
마지막 마, 막내.
Come on.
저는 만지면 다 알- 바로 알죠.
뭐예요?
어, 진짜 외계인 머리같이 생겼는데?
외계인 머리요?
뭐라고?
외계인 머리요?
뭐라고? 그거를 우리나라에 구했다고? 우리나라에? 우리 제작진이?
외계인의 머리를 구했다고요?
그러면 그야말로
이거 시청률 사십 퍼센트 나와요. 시청률 사십 퍼센트 나와요.
비비씨도 나와, 비비씨도 나와.
예, 알았어요.
어, 맞아요, 이거.
외계인 머리다. 여러분, 유에프오의
뭐지?
이걸 우리가 처음 만져본 거예요.
진실을 풀어줄 박스 안에 든 건 외계인 머리일까요? 어?
아, 뭐야?
어, 이게 뭐예요? 어?
아, 뭐야?
어, 이게 뭐예요?
뭐야?
어, 저 안에 뭐 들은 것 같은데?
체중계 아니에요?
아니야.
계란 들어가 있어.
자, 계란
계란이 들어가 있다고?
아, 뭐야?
부화기입니다. 어? 이게 어떤 의미죠?
이게 왜 유에프오랑 관련이 있어?
이게 무슨 뜻이요?
진짜로? 아, 아.
이거 계란 아니지? 이거 계란 아니지?
아,
외계인 알.
아, 이게 외계인 머리예요?
외계인.
잘 보세요. 계란이라면은 우리나라의 그 어떤 일련 번호라든지 프린트가 찍혀져 있을 수도 있어요.
들어보세요. 이게 계란이 아니라고요?
너무 맛있겠는데요? <laughs> 야, 이거 스크럼블 해 먹으면은 야, 기가 막히겠는데?
우주여행을 하다 보면 시간이 너무 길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키워서 치킨 해 먹고 치킨 해 먹고.
아, 정말 진 교수님, 와, 이렇게 안 봤는데 우주에서 이거로 치킨을 해 먹는다고요? 아, 식량위기야 뭐야?
아니, 닭을 싣고 갈 수는 없잖아요.
자, 여러분, 이 계란 부화기는 바로 유에프오, 유에프오. 그러니까 아담스키의 유에프오 사진은 사실 이 계란 부화기를 이용해서 조작을 한 겁니다.
무슨 소리 하시는 거죠? 아.
아, 이거 밑에서부터 찍었구나.
예.
그 옛날 오십 년대 미국에는 저런 걸 부화기로 쓴, 쓴 거죠. 예.
음.
아담스키의 그 과거를 이렇게 쭉 거슬러 보면은 원래는 이제 나름 자기가 우주의 무슨 철학을 자기가 설파하고 다니는 일종의 사이비 교주, 예,
음.
아.
그런 배경을 좀 갖고 있어요. 이제 그러다가 이제 미국에서 유에프오 붐이 막 일으니까 자기 그, 그 전에 하던 얘기하고 접목을 시켜서 아, 이제 굉장히 리얼하게 더 그래서 이제 추종자들이 막 생기죠.
아.
근데 그런 와중에서 이제 추종자를 많이 모으려면은 단지 말뿐만 아니라 뭔가 사진이라든지 뭐, 아,
뭘, 뭘 이렇게, 이렇게 보여야죠. 증거,
맞아, 증거 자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증거 자료들을 내놓기 시작하는데 이제, 어, 좀 전에 본 저, 저런, 어, 사진이 그 대표적인 거였죠.
예.
오늘날 우리는 수많은 영상을 봐가지고 이 가짜인지 진짜인지 그 눈이 굉장히 예리해졌잖아요. 근데 그 한 몇십 년 전만 해도 사람들이 사진에 찍힌 건 그냥 믿어버린 경향이 있었거든요.
맞아요.
정리해드리면 이 아담스키가 예전에 그 계란 부화기를 이용해서 낚싯줄을 매달아서 이렇게 사진을 찍었는데 중요한 건 그 낚싯줄이 보여가지고
네. 네.
<laughs> 너무 사쿠리하게 만들었다.
예.